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활 아, 대축일, 바로 오늘이 사월 이십일 부활 성야의 대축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부활 대축일의 낮미사에서는요, 어, 복음이 요한복음인데 이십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부활입니다. 아, 주간 첫날 이른 아침에 어두울 때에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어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그래서 달려가서 어, 누가 주님을 무덤에 꺼내갔다고 말했고 어디에 모셨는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어, 이루어지는 오늘 복음에서 나는 죄의 용서와 죽은 자의 부활 그리고 영원한 삶을 믿습니다 라고 우리는 사도신경에서 고백하잖아요. 우리는 이렇게 사도신경에 믿음을 기도하고 우리 신앙을 고백하지만 오늘 부활 시기, 부활 대축일에 우리는 이 신앙 진리, 신앙 교리를 상상력과 조화시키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죽음으로부터의 부활을 어떻게 표현할까 하는 것이죠. 이러한 상상력들이 풍부하고 어떨 때는 희극적이기도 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죽은 자들이 땅에서 일어나 흩어진 뼈들이 모이고 이러한 상상력의 게임이라는 사실은 사람들을 흥미롭게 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다른 측면에서는요, 이런 이미지는 아주 미스테리예요. 신비롭다고 말하는 게 더 적합한 표현일 겁니다. 초대교회 때 성모 승천의 이미지에서도 성모 마리아는 일, 이, 마리아는 일종의 임종을 앞두고 새로운 생명으로 깨어납니다. 그리고 확실히 더 가치 있는 그러한 새로운 의미가 되는 걸로 우리는 만납니다. 에, 마르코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야이로의 회당장이죠. 야이로의 딸을 부활시키셨을 때 그분은 그 딸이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은 그를 비웃었죠. 하지만 예수님은 태연하게 받아들였어요. 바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깨어났다는 것이죠. 죽음은요, 사망은 심각한 질병으로 인해서 발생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종종 병자들을 고쳐주셨죠. 공생활 전체에서. 바로 이것은 죽음에서의 부활의 전조인 거예요. 모든 예수님의 치유와 사람들을 죽음에서 고쳐주시고 생명으로 깨어나게 하는 것은 바로 부활의 전조라는 거죠. 죽음으로부터의 부활의 전조였다는 것이죠. 이런 각각의 이미지는 그것이 나타나는 것, 다시 말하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성과 다른 점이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이해할 수 있겠고 그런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알아차릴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누가 아팠어요. 누가 아팠는데 그 사람은 자신의 일과 생활 리듬을 중단해야 했죠. 아픔 때문에, 병 때문에. 다행히 그는 회복이 되었다고 합니다. 바로 그 사람이 침대에 누워 있을 때는 그 시간을 마치 삶의 일부가 사라져버린 것처럼 여겼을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막 너무 사랑하는, 예, 저하고 신학교에 오랫동안 같이 있었던 이미 돌아가신 프랑스 어, 빠르병 종교의 신부님 서봉세 예, 질베르토 신부님께서 어, 폐암 사기 선고를 받고 제가 그때 학교 책임자이기 때문에 자주 가서 말동무도 해드리고 그러는데 그분도 그랬어요. 내가 안 아플 때는 아픈 사람이 많이 오더니 내가 아프니까 안 아픈 사람이 나한테 많이 온다. 아픔과 건강함은 늘 만나게 돼 있는 거예요. 주, 그처럼 죽음과 부활은 늘 동전의 한 면인 거예요. 동전의 한, 한 면. 그래서 우리가 에, 아팠을 때 삶의 일부가 사라진 것 같지만 그는 여전히 일어나서 이전처럼 계속했다는 것이죠. 비슷한 일이 누군가가 아침에 잠에서 깨어날 때에도 일어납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잠잔다고 하는 거 있죠. 수면은요, 신체를 강화하고 건강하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측면에서 이 수면을 통해서 어, 우리의 질병을 더 건강하게 회복시켜주는 순간인 거예요. 쉰다고 하는 것도 그렇고요. 그래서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이 건강에 많은 어려움을 갖추고 있는 것이죠. 이렇게 질병은 길고 약해질 수 있지만 모두 우리는 이전에 살았던 삶으로 돌아가게 되고 똑같거나 거의 똑같게 회복된다고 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부활의 개념이에요.
그렇다면 죽음으로부터 부활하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어떤 면에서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과 비슷하다고 우리는 말했습니다. 많은 교부들이. 그래서 우리는 끝 기도할 때 거룩한 죽음을 맞이하게 달라는 그런 기도문을 마지막에 하죠. 아침에 눈을 떴을 때 또 부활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런 점에서 모든 종교는 죽음 이후의 삶이 있다고 믿고 죽은 사람은 그 안에서 깨어난다고 믿는 거예요. 하지만 그들은 모두 이것이 우주, 즉 이 지구에서의 이전의 삶과 다르다는 데 동의를 합니다. 새로운 삶이라는 거죠. 새로 난다는 것이죠. 새로 깨어난다는 것이죠. 더욱이 영혼만은 이 새로운 삶에 들어가고 육체는 무덤 속에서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부패한다는 거죠. 썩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죽음에서의 부활의 문제가 아니라 한 생명을 다른 생명으로 바꾸는 문제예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교 신앙과 부합하는 것입니다. 아, 하지만 여기에는 많은 우리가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죽음에서의 부활의 문제가 아니라 한 생명을 다른 생명으로 바꾸는 문제라고 하는 것은 정말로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께서는 정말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겁니다. 단순히 다른 생명으로 바꾸는 게 아니에요. 스위치가 아니라는 얘기죠. 정말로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셨고 그 무덤이라고 하는 것은 비어있는 채 발견됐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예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구 절에 십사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 살아서 사도들에게 돌아왔어요. 그들을 설득하고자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식사까지 했잖아요. 뭐 먹을 것이 없느냐 하고. 이렇게 그들은 어떤 면에서는 그가 다르다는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들이 이전에 알고 있던 주님의 삶은 이제 영원한 삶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찬 제사, 즉 성체성사, 미사성제에서도 비슷한 것을 관찰합니다. 우리는 빵과 포도주를 제단에 가져오고 제단에서 같은 빵과 같은 포도주를 받지만 그것은 축성되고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신성화된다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환자가 잠에서 깨어나 심신을 새롭게 하는 것에서도 이런 사실이 암시되는 겁니다.
저녁에는 피곤해서 제대로 일어설 수 없었지만 잠 덕분에, 푹 잠 덕분에 힘이 솟아 새로운 직장과 거의 새로운 삶을 기쁘게 시작한 겁니다. 우리의 삶 전체는요, 어, 유비적으로 말을 해서 원죄와 우리 자신의 죄, 본죄에 감염된 병자처럼 식물인간처럼 살아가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고 부활하신 완전한 건강을 얻게 해주시는 구세주시죠. 그것은 너무나 근본적인 치유이기 때문에 마치 다른 삶인 것 같지만 여전히 나고 우리인 거예요. 부활은 이렇게 우리를 신성시된, 거룩하게 된, 변형된 삶으로 놓여 있는 것으로서의 영원성을 얘기합니다. 이러한 변, 변형, 부활, 어떻게 나타날까요? 복음서에서는 이렇게 제안합니다. 특별히 상황 속에서 잘 이루어지고 조절되고 또 관리되는 거예요. 예수께서는요, 죽은 다음에 그를 잘 아는 여러 사람들에게 나타나셨어요. 발현 기사가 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제는 예, 예수님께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요, 그들의 눈을 뜨게 해서 자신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에게 눈도 뜨게 해주잖아요. 그죠? 그런 거예요. 신학자들은요, 우리가 죽은 다음에 행복한 세상을 보게 되고 우리의 눈이 열리게 된다고 가르쳐요. 그렇다면 무엇을 보게 됩니까? 앞서 말했듯이 어떠한 다른 삶이 그리스도인답지 않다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이전에 믿었던 삶이 그리스도인답지 않다는 것이라는 것이죠. 새롭게 우리가 거듭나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점에서 우리는 믿음, 즉 신앙과 안개에 가려진 현실 모습 사이에서 일종의 분열을 경험하긴 합니다. 더러 의심하는 사람도 있다는 말씀을 하잖아요. 이제는 그 안개가 걷히고 우리는 세상과 우리의 삶을 밝은 빛으로 보게 되었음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다시 부활에 대한 것 또 한 편 찍겠습니다. 이 탄 기대해 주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